CP님과 MG님 경기 진행할 것 같고요. 자, 시작됐죠? 예. 자, 주목할 미션은 조금 다 흩어졌긴 했네요. 이렇게 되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요거랑 배를 짤 것이냐, 쉽게 말하면 배를 짤 것이냐, 칸을 미리미리 잘라 먹을 것이냐, 울타리가 좀 중요한 맵이 되죠. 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최소 5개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회전교차로를 이용한다면 2개가 되니까 그러면은 좀 상황을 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게 지금 MG님의 화면이고요. MG님은 4, 4, 4로 나누겠다. 뭐 여차하면은 4, 4 아니면 앞에 들어가서 4 회전교차로 1, 4로 이렇게 끊겠다. 4, 1, 4로 끊겠다도 방법이고요. 일단은 4, 4를 끊겠다는 거는 좀 쉽게 가겠다. 쉽게 가서 상황 봐서 쪼개겠다. 또 됩니다. 예. 이게 나오는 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MG님은 7을 갈 확률이 높고요. 7 위치가 조금 빠듯하긴 하죠. 예, 그거는 이제 여기다가도 한번 쪼갤 수도 있겠다라는 여지를 준 건데, 5가 이제 여기에 갈 거냐, 여기에 갈 거냐. 근데 여기에 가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3, 4가 붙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빳빳하고, 또 수영장까지도 노리려고 하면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여기도 놓으면은 이제 3, 4, 6. 그래서 6이 또 빠듯하기도 한데, 다음 거가 이제 공사 중 이제 이 여유 폭이 있는 공사 마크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clears throat> 7을 아래로 내리는 선택을 했죠. 자, 이렇게 되면은 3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3을 안 쓸 수가 없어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3을 안 쓰는 거는 좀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3을 같이 가서 3을 여기다 배치를 하고 선을 긋죠. 예. 자, 진짜 이거는 안 그을 수가 없는 판이었다. 자, 여기서 5를 가져가서 배를 키울 거냐, 배점을 늘려서 배를 키울 거냐, 아니면은 볼 거냐를 보는 건데, 그렇지 않는 플레이를, 좀 더 안전성을 붙여있는 플레이를 붙이는 플레이로 갔고요.
자, 반면에 CP님은 빠르게 비즈를 써서 빠르게 채워서 넘기겠다. 비즈를 통한 감점은 요걸 빨리 해결하고 상대편이 채우기 전에 게임을 끝내버리겠다. 중요 전략입니다. 예, 바로 지금 성공하면서 그 전략에 맞아 들어가고 있죠. 저 게임을 길게 볼 것이냐 짧게 볼 것이냐의 차이인데 이 <coughs> 시점에서 MG님은 비즈를 안 썼고 CP님은 비즈를 두 개나 썼기 때문에 그다음에 회전교차로까지 진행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만큼 공격적으로 하는 만큼 우위에 있는 거는 확실합니다. 우위에 있고 여기에다가 뭘 넣든 마음이죠. 예, 여기서 또 잘 나왔어요. 지금 6이 6 울타리 넣어서 뭐 4, 4 가도 되고 4, 5 가도 되고 자르겠죠. 아래로 자릅니다. 예, 아래로 짜서 여기에 채워서 올라갔다. 5, 그러면 5를 기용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CP님이 5를 기용할 확률이 높고, 사실 이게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긴 한데, 5가 여기에 갈 확률이 높고요. 그렇지 않았으면은 6이 1로 갔으면은 5는 반드시 무조건 여기에 왔었을 건데, 뭐 그렇게 되진 않았고, 비즈를 썼네요. 이거는, 점수 까더라도 따라잡아서 빨리 미션 깨서 선두점으로 격차 벌려서 이기겠다라는 건데, 비즈가 지금 잘 나와주고는 있거든요. 아마 이제 다음 거가 비즈였기 때문에 비즈에 비즈를 해서 빠르게 가자 전략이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다 지금 제 예상을 다 빗나가고 있어요. 반면에 지금 왕도적이죠. 예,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MG님은 요거를 가도 되고요. MG님이 8, 3 어디든 좋습니다. 일단 8, 3 어디든 좋다라는 거가 있고요. 지금 미션을 안 했는데 점수가 비슷하잖아요. 이거는 사실 CP님한테는 지금 라운드가 조금 길어질수록 불안정하다라는 뜻이에요. 예. 불안정하다라는 뜻이고, 그렇게 오래 가면 안 됩니다. CP님 입장에서는 이 게임이 오래 가면 안 돼. CP님 당연히 여기 가실 거고요. 예. 8을 갈지 14를 갈지. <coughs> <coughs> 어차피 세 줄까지는 다 써야 되는 게임이거든요. 게임은 생각보다 장기전이 될 거기 때문에 이거를 잘 따라가느냐 마느냐는 그 사람이 좀 플레이 영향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제가 볼 때 4가 나왔잖아요. 4가 나오고, 그럼 여기다 저는 회전교차로 쓸 겁니다. 회전교차 써서 7 완성했을 거라고 보고요. 아, 그렇게 안 하나요? 한 번 더 배를 째보는 플레이를 한 것 같은데, 그렇게 안 했다는 게 조금 놀라운데, 왜냐면은 이제 여기 안 쓰는 거가 이상한 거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안 쓰는 게 이상한 거고, 쓰면은 이제 2단부터 밑에가 죽으니까 조금 아쉽기는 한데, 써야죠. 뭐 어떻게 하겠어요. 예, 어쩔 수 없이. 회전교차를 또 여기다 씁니다. 이 칸은 그냥 버리겠다라는 뜻 같아요. 이 칸은 그냥 버리고, 나는 내 갈 길을 가겠다라고 갔는데 지금 이런 사단이 났죠. 네. 자, 3이 가야 하나요? 11이 갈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11을 기용을 할 것 같고요. 11을 여기다 놓음으로써 배점을 올려서 밀린 점수를 채워야 되는데, 이 회전교차가 여기에 가는 게 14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간 느낌이 강하긴 한데, 아쉽습니다. 네, 그래도 아쉬운 거는 아쉬운 거죠. 네, 이게 좀, 그 부분이 아쉬운 거는 어쩔 수 없고, BG를 쓰면은 여기 채우면서 끝낼 수 있어요. 예. CP님이 승리로, 자, 끝이 났네요.